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시편 16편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16편에서는 다윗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과 기쁨의 근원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표제를 보면은요, 다윗의 믹담이라고 되어 있어요. 믹담이라는 말은 금언, 황금의 말이라는 뜻인데 그만큼 소중하고 중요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시편 16편에서 사람들에게 복과 기쁨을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지 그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 라는 의미로 기록한 글이라는 뜻이죠. 2절 말씀이에요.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아멘. 본문에서 다윗이 첫 번째 고백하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 자체가 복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고백은 인간으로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고백입니다. 왜 하나님을 향하여서 복이라는 고백이 근본이에요? 우리가 평소에 복이라고 생각하는 물질이나 건강, 또 권력이나 지위 이런 것들의 출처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고 또한 자손의 복도 주시고 건강의 복도 주시고 또한 권력의 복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의 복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미련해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고 복의 부산물과 같은 것들, 물질, 건강, 지위, 자손들만 복이라고 생각해요. 어리석죠. 왜 사람들은 복의 부산물에 집중할까요? 왜 하나님을 복되심이라 고백하지 못할까요? 복의 부산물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겠지만 마음 깊이 내면을 보면은요, 하나님을 복이라 하는 순간 큰 부담감이 몰려오기 때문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을 복이라 고백하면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다 믿음으로 받아야 하는 부담감이 발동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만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고난도, 책임도, 훈련도, 십자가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자체가 복이라고 고백하는 순간 십자가도 복이 되고 고난도 복이 되고 훈련도 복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고난과 훈련 등을 복으로 받아서 누리기 힘들기 때문에 우리 내면에서는요, 하나님을 복이라 고백하는 것이 부담으로 작동하는 것이죠. 다윗의 삶은 권력도 누리고 많은 재물도 있기 때문에 지금의 삶이 좀 평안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복이라 고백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놀랍게도 다윗의 인생에도 지금의 상황이 아니라 어려운 시간들을 오래 경험했어요. 고난도 훈련도 책임도 다 경험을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나의 복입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도 고난의 시간을 경험할 때 힘들었고 어려웠습니다. 고통스러웠죠. 하지만 그 고통의 순간, 훈련의 순간들이 복임을 깨닫게 된 것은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음을 알게 된 것이에요. 고난의 때가 있었기 때문에, 훈련의 때가 있었기 때문에, 책임져야 할 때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었다라는 고백. 그래서 하나님, 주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들이 복이 되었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입니다라고 1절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고난의 시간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고난의 때가 힘들지만 그 시간이 지난 후를 되돌아보면은요, 그때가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음을 깨닫게 되면서 다윗처럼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복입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복이심을 깨닫게 되면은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이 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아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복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복되심을 고백할 때 불평도 사라지고 불만도 없어지고 모든 것에 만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축복의 영혼 될 줄 믿어요. 주님은 주의 복되심을 고백하는 영혼에게 부으실 것이에요. 또한 그 모든 것들을 누려서 성장케 허락하실 것이고 또한 우리를 귀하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주의 손길을 신뢰하며 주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고 복이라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이 복이다라고 고백한 다윗은 자신과 함께한 사람이 기쁨이고 그들이 복이다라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3절 말씀이에요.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아멘. 다윗은 왕으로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 중에서 다윗에게 기쁨이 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슬픔이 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다윗은 모든 사람이 자신에게 즐거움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고백은 가벼운 고백 아닙니다. 예사로운 고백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윗처럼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한두 명 때문에 불행함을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가족 구성원들 중에 한 사람 때문에 내 평생에 불행하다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게다가 일터에서 만나는 몇 사람 때문에 불행하고 괴롭고 힘들다라고 느끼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을 찔러 힘들게 하는 가시 같은 인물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끌어안고 저 사람들이 나에게 복임이다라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나에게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다는 그런 믿음을 바탕으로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는 말입니다.
어려운 고백이죠. 하지만 이러한 의식의 전환을 갖고 있어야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화평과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복이라고 여길 수 있는 넉넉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소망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사람을 주셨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의 그릇은 더 넓어지게 될 것이고 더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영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사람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변 사람들을 내 인생의 큰 복으로 여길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내 삶이 행복해져요. 세 번째, 다윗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영역을 복이라고, 기쁨이라고 고백합니다. 6절 말씀이에요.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아름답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사실 이건 다윗의 주관적인 아름다움입니다. 객관적으로 본다면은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허락하신 그 통치의 영역 이스라엘보다 애굽이 훨씬 더 아름다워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그 요단강 서쪽 가나안 땅은 척박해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농사짓기도 어렵습니다. 반면 애굽에는 나일강이 있어요. 땅도 좋아요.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땅, 선물로 허락하신 그곳이 아름답다라고 두 번이나 말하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는 분이심을 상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허락한 공간이니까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한 거예요. 다른 사람 보기에는 이게 좋다, 저게 나쁘다 판단하겠지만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게 복인 것이고 그게 좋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복 자체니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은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정도 아름답고 하나님이 주신 교회도 아름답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터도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을 사랑해야 하는 사랑의 의무가 주어진 영혼들입니다. 불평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일터를 주셨을까? 왜 나에게 이런 가족과 이러한 삶을 주셨을까? 고민하고 불평하면 끝이 없어요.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 삶은 더욱더 어려워집니다. 다윗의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렇게 기름 부어서 힘들게 하셨을까? 기름만 붓지 않았으면 내 삶이 평안했을 텐데 하나님은 왜 내가 골리앗을 이기도록 도우셨을까? 전쟁터에 심부름만 가지 않았어도 내 삶이 이렇게 고통스럽지 않았을 텐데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애굽 땅을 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렇게 불평하기 시작하면 지금의 다윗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름답게 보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할 수 있던 것입니다. 목동으로 살 때도 주님이 주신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아름다운 삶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고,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있을 때에도 그는 주님이 허락하신 자리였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왕이 되어서도 책임감으로 하나님 허락하신 자리이기 때문에 왕이 되어서도 그는 목숨을 다해서 최선을 다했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기쁨으로 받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아름다운 주님의 귀한 영혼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 자체가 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허락하신 사람도 공간도 상황도 다 복이라고요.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복되심을 고백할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채워나가실 것이에요. 왜요? 우리의 고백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언제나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모든 상황을 복으로 고백하며 받아들이고 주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어서 하나님이 넉넉히 채우시는 은혜를 모두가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귀한 영혼, 하나님의 복되심을 인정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서 보이는 것에 목을 매지만 또한 보이는 것을 복이라고 말하지만 다른 마음 갖지 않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복이심을 고백하며 믿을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주의 채우심을 경험 원합니다. 인도하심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주님이시여, 언제나 믿음 안에서 반응할 수 있고 믿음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축복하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